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기 전 성가대 찬양으로 딱딱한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해 주시고 함께 은혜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십자가의 말씀, 하나님 나라의 씨앗이 우리 안에 뿌려질 때 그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의 상처를 싸매 주시고 구원의 확신과 소망이 더 깊어지고 자라나게 하옵소서. 세상의 헛된 것 바라고 의지해 살아가던 삶에서 돌이키게 하소서. 십자가의 능력 의지해 살아가겠노라 다짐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감동 감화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한 주간 평안히 잘 지내셨습니까? 3월이 되었죠. 오늘 이 예배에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은혜, 평안, 기쁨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사순절 보내면서 함께 십자가에 관한 말씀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갈라디아서 6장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사도 바울이 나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이렇게 고백했죠. 십자가를 자랑한다는 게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는 나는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갈 거다, 십자가 중심으로 살아갈 것이다 라는 신앙의 결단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은혜를 내가 자랑하겠다, 쉽게 말해 전도하겠다라는 의미였습니다. 특별히 두 번째 이 전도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 함께 우리가 나눴습니다. 전도라는 것이 자신이 섬기는 교회에 새 가족을 데려오는 것, 인도하는 것, 단지 그 차원을 넘어서서 전도라는 것의 본질적인 의미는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십자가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에게 선택이 아닌 사명이다라는 걸 함께 나눴고요. 다른 무엇보다 십자가를 자랑하는 데 있어서, 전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말로, 입술로 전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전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증거하는 내 삶으로 십자가를 자랑해야 된다. 그 말씀 함께 나눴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십자가를 자랑하겠다라는 이 말은요, 너무 익숙한 말입니다. 당연한 이야기로 들립니다. 왜냐하면 교회를 처음 다니는 순간부터 우리는 십자가 중심으로 교회를 이해했고 경험했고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없는 교회, 십자가 없는 기독교는 그래서 우리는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약 2000년 전에 사람들에게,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또 로마의 통치 아래 있던 사람들에게 이 말, 내가 십자가만을 자랑하겠다라는 이 말은 굉장히 충격적인 말입니다. 아니, 조금 심하게 말하면 정신 나간 소리죠. 그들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자랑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끄러운 것이고요, 혐오스러운 것, 차마 입에 담기조차 싫은 단어였습니다. 유대인들은 나무에 달려 죽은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받아 죽은 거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신명기 21장 말씀에 나무에 달려 죽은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받았다, 그렇게 기록되었기 때문에 주님의 십자가를 저주받은 자의 죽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로마 통치 아래에 있던 사람들, 그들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죄인을 가장 고통스럽게 또 수치스럽게 죽이는 형벌이었습니다. 그런데 칼로 목을 베어 한 번에 죽이는 것이 아니라 아주 천천히 천천히 고통스럽고 수치스럽게 죽이는 것이 바로 십자가였죠. 그래서 로마 시민들, 로마 통치 아래에 있던 사람들은 십자가를 혐오했고 언급하는 것조차 꺼려했습니다. 심지어 재판정에서 십자가형을 선고할 때도 십자가에 못 박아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애둘러서 적당한 말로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십자가에 우리 주님께서 달려 죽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일곱 마디의 말씀, 이른바 가상칠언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탄식, 그분의 부르짖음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탄식이 단지 육체의 고통이나 사람들의 조롱과 멸시 때문에 그것을 참다 참다 못해서 터트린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다시 한번 본문 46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46절 말씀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46절을 시작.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직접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소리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탄식, 예수님의 부르짖음은 다른 누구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어떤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라는 그 고통에서 터져나온 것이죠. 하나님께 버림받았다. 이 말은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이해하고 본문 안에 담긴 은혜를 발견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말입니다. 버려졌다, 버림받았다. 그 느낌, 그 경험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매년 여름 휴가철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키우던 반려동물들을 휴가지나 휴게소에다가 버리고 간다고 합니다. 1년 중에서 7월, 8월 딱 두 달, 이 두 달에만 버려지는 반려동물의 숫자가 약 7만 마리 정도라고 합니다. 7만 마리. 충격적인 숫자죠. 그런데 이렇게 버려진 반려동물들 심한 우울증, 불안 증세를 겪는다고 합니다. 주인이 언제 나를 찾아올지 모른다. 그 생각을 하며 마냥 주인을 기다리며 말 그대로 식음을 전폐하면서 지낸다고 합니다. 이렇게 버려진 동물 중에 다행히 구조된 동물들은 10일 정도만 보호소에서 보호하고 있다가 그 10일 사이에 주인이 찾아오지 않거나 또 누군가 입양해 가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안락사에 처해진다고 합니다. 이처럼 반려동물에게 버려진다는 것 어떤 의미일까요? 정신적인, 육체적인 고통입니다. 심지어 죽음에 놓이게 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근데 사람도 우리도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주 어린 나이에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직접적인 어떤 유기의 경험들을 합니다. 또 직접적으로 버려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부모로부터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하거나 내가 부모와 함께 하나다, 한 가족이다라는 어떤 정서적인 친밀한 유대감을 형성하지 못하는 그건 역시 버림받았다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어린아이는 그렇게 버림받는 경험을 하지만 성인이 된 이후에도 많은 사람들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또 이성교제 가운데에 버림받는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홀로 남겨졌구나, 버림받았구나, 내가 이제 사람들의 관심 밖에 나갔구나, 더 이상 이 공동체 안에서 쓸모없는 사람, 필요한 존재가 아니구나라는 감정을 느끼는 경험이지요. 이런 감정들, 경험들을 우리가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이 내 마음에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때그때 내가 스스로 노력해서 그것을 해결해야 됩니다. 치유해야 합니다. 아니면 가족들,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벗어나야겠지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가만히 두고 혼자 끙끙 앓다가 곪고 덧나서 마음에 멍이 되고 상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그게 나의 성격에 또 내가 사람들을 만나서 맺는 이 관계 속에 자연스럽게 조금씩 조금씩 나타나게 됩니다. 가령 종종 우리 주변에서 이 화면 속에 보이는 정리한 이런 경우의 사람들을 우리가 접할 때가 있습니다. 주변 사람 중에 부당한 요구를 거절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그냥 다 자기가 떠안는 거죠. 반대로 너무 힘든 상황인데 주변 사람들에게 나 좀 도와주세요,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성이나 특정인들을 절대적으로 아주 맹신하거나 지나치게 의존하고 집착하는 경우도 있고요. 사람이 살다 보면 크고 작은 관계의 문제가 발생하는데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너무 자기만 자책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반대의 경우로 아무리 가까이 다가가서 호의를 베풀고 좀 친해지려고 해도 좀처럼 마음을 열지 않는 사람들이 있지요. 적당히 거리 두고 만나는 것, 관계 맺는 것 거절하는 경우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에, 이런 분들의 경우 정말 사람이 너무 좋아서 착하고 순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반대로 자기 중심적인 성향이 너무 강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누가 봐도 걱정스러울 정도라면 혹시라도 그 사람에게, 상대방에게 아주 오래전에 누군가로부터 버림받은 경험, 그 상처가 있진 않은지 우리가 조심스럽게 들여다봐야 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또 버려질지 모른다, 그 불안감, 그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성격이 관계를 맺는 방법이 화면 속의 그 유형처럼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주위에서 보게 되면 이상한 사람이야, 좀 유별나, 그렇게 말하지 말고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좀 더 애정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고 또 조금 더 기다려주고 천천히 다가가는 배려하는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도 이렇게 버림받는 경험들, 상처를 하게 되지만 때때로 우리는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다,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지 않는 것 같다, 그런 감정들을 종종 느낄 때가 있습니다. 제가 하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2015년, 좀 시간이 오래됐는데요. 2015년 4월에 네팔이라는 나라에 진도 7.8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8,000명 정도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당시 제가 총회 본부에 근무하면서 이 관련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총회 차원의 긴급 구호팀을 꾸렸는데 실무자로 제가 함께 네팔을 방문했습니다. 전국 교회에서 보내주신 헌금으로 현지 교회들 또 선교사님들 여러 사역들을 후원했고요. 또 피해 현장을 찾아가서 매일 점심 400명 정도의 식사를 준비하고 배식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가져갔던 여러 옷가지들, 현지에서 구입했던 생필품들을 그 피해 지역들을 돌아다니면서 주민분들에게 나눠줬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지진 피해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참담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충격적이고 그 안타까운 모습 중에서도 저에게 가장 마음 아팠던 건 아미 VS라는 한 교회를 방문한 경험인데요. 이 교회는 예배를 드리다가, 주일 예배를 드리다가 지진이 발생해서 담임 목사님과 17명의 성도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화면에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을 텐데요. 화면 위쪽에 보이시면 말 그대로 교회 건물이 지진 때문에 완전히 다 무너졌습니다. 처참합니다. 저 건물 잔해 속에 사이사이에 주보가 보이고 헌금 봉투가 보이는데 그게 없었다면 여기가 교회였구나 생각할 수조차 없는 그 정도의 모습입니다. 이후에는 다행히 목숨을 건진 성도님들이 함께 거주하는 임시 거처까지 방문했습니다. 아래의 사진인데요. 짓담한 건물에 오래된 은박깔개, 지저분한 은박깔개 깔고 가스레인지 같은 냄비 몇 개 두고 성도님들이 함께 그곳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아들을 잃은, 또 성도를 잃은 담임 목사님의 어머님은 말 그대로 정신을 잃고 몸져 누웠습니다. 어떤 말로도 설명할 수 없고요, 위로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누구라도 이분들과 똑같은 상황에 처한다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주변에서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우리를 버리신 건 아닐까? 왜 아무것도 어떤 도움도 우리에게 주지 않으시지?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실제 우리는요, 삶을 살아가면서 고난을 만날 때, 어려움을 만날 때 정말 하나님께 내가 버림받았다, 그런 고통, 그런 불안을 겪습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하나님, 내가 이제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런 생각을 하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내가 기대하고 생각했던 대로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고 하나님 나를 외면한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할 때 자연스럽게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십자가의 예수님 역시 지금 하나님을 향해 우리와 똑같은 심정을 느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책에서 본문 46절 말씀 그 아래의 각주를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데 이 부르짖음이 누구의 말을 인용한 겁니까? 시편 22편에 다윗의 고통, 다윗의 부르짖음을 그대로 주님이 인용하셨죠. 우리가 다윗의 삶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울에게 핍박받고 심지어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서 도망치고 항상 삶이 고난, 고통, 도망자의 삶, 그 연속이었습니다. 이 시편 22편 말씀이 정확히 다윗의 삶의 여정 가운데 어떤 시점, 어떤 사건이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고통과 불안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계속 부르짖습니다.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자연히 하나님, 하나님, 나를 버리셨습니까? 지금 나를 버리신 겁니까? 라고 하나님께 고통으로 탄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십자가의 예수님이 바로 그 다윗의 탄식을 그대로 인용하셔서 자신의 고통을 하나님께 부르짖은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탄식에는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바로 임마누엘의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셨다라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님이 하나님께 버림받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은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버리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참혹한 십자가, 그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의 모습과 임마누엘의 은혜가 이게 잘 어울립니까? 이게 짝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생각하면 어떻게 십자가와 임마누엘이 하나가 될 수 있냐? 이게 확 다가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태복음 안에서는요, 이 임마누엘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삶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강조하시는 은혜입니다. 그 근거 중 하나가 마태복음의 처음 그리고 마태복음의 끝이 바로 이 임마누엘이라는 하나님 은혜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는 점입니다. 먼저 마태복음의 시작인 1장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말씀에서는 임마누엘이라는 이 단어가 직접적으로 등장합니다. 주님의 천사가 마리아의 임신 소식을 듣고 막 고민하고 있는, 그래서 조용히 파혼하려고 했던 요셉의 꿈에 나타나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1장 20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그 가운데 23절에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임마누엘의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통해서 성취되었다. 그것을 분명히 이야기하죠. 그런데 예수님의 성육신뿐만이 아니라 부활 후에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그 이야기 가운데에서도 새로운 임마누엘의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선언됩니다. 마태복음의 끝인 28장의 마지막 구절 말씀을 보면 28장 19절 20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제자들과 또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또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떠나신 임마누엘의 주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주목할 점은 이 임마누엘의 약속이 가서 제자 삼으라, 전도의 명령과 함께 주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임마누엘의 약속, 임마누엘의 은혜는 모든 교회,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항상 함께합니다. 하지만 특별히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 우리가 변화된 삶으로 십자가의 주님을 자랑할 때 주님께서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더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오늘 본문 바로 뒤에 이어지는 마태복음 27장 51절의 말씀, 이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한 임마누엘의 십자가다, 그것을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숨을 거두시는 그 순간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이 찢어진 성전 휘장에 대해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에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렇습니다. 찢어진 휘장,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몸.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부터 찢어졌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찢으신 것이요, 그로 인해 이제 우리에게는 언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렸다라는 겁니다. 새로운 살길, 임마누엘의 은혜, 구원의 길이 열렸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죄와 허물로 스스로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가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원하십니다. 그 은혜, 그 사랑의 절정이자 확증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자신의 독생자 예수를 버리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십자가에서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그 예수님의 탄식과 부르짖음이 클수록 곧 어떤 상황에서든지 내가 너를 버리지 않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임마누엘의 외침이 더 우리에게 생생하게 들려지는 것이죠. 지난 주간 3월 이제 새 봄을 맞아서 우리 교회 밖에 거치할 새로운 현수막, 어떤 문구를 넣으면 좋을까, 어떤 말씀을 넣으면 좋을까 고민했습니다. 그 고민 끝에 이해인 수녀님이 쓴 봄의 연가라는 시 가운데에 나는 너를 봄이라 불렀고 너는 내게 와서 봄이 되었다, 이 시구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구와 잘 또 어울리는 담아내는 성경 말씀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다가 스바냐 3장 17절의 말씀을 선택했는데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 바로 이 시구와 스바냐 3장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눴던 임마누엘의 십자가, 그 은혜를 생생하게 우리에게 들려주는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함께 스바냐 3장 17절의 말씀을 봉독하는 것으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한 주간 임마누엘의 십자가, 그 은혜와 사랑을 더 깊이 묵상하시고 더 생생하게 체험하는 복된 삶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스바냐 3장 17절 말씀 화면에 있는데요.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주신 말씀 묵상하며 잠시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우리가 날마다 새롭게 깨닫고 경험하게 하옵소서. 외롭고 괴로운 삶의 고비마다 십자가를 통해 분명히 보여주신 임마누엘의 약속을 신뢰하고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낙심과 좌절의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시며 더 큰 은혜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 꼭 붙잡고 담대하게 믿음의 한 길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